안돼, 와인을 마셔야 되겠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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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는 더 이상 목이 마르지 않다. 목마름을 물로 안 때우고 와인으로 때우는 우리 프랭클린 씨. 자, 한번 빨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GTA 5 Los Santos 관광하기 그 112편 영상에 오신 것을 안녕 <clears throat> 잠깐만 <clears throat> 환영합니다. 목이 걸렸어. 죄송합니다. 자, 등장합니다. 스팅어. Oh yes. 부앙. 어휴, 그래요. 스팅어. 아따가, 아이 뭐래. 판단이 이 스팅어 누구 거죠? 오, 강렬한 인상. Vehicle control. 아, 이거 판다님 거예요? 오, 판다님. 오, 이거 뭐야? 12V? 얘는 USB 같고 공조장치. 아, 판다님 대충 만들었네 진짜. 아유 진짜. 그래요. 요런 깨알 같은 디테일. 오오오, 디테일 보소. 오케이, 인정. 근데 이거 안전벨트 이 버클은 좀 <clears throat> 그래요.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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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오, 그래요. 자, 엔진을 볼까요? 터보. 파란 색깔. 오, 이렇게 딱 엔진 룸을 이렇게 트위스트를 시켰을 때, 그러니까 차가 트위스트가 됐을 때, 네, 그거를 좀 방지해주는. 가끔씩 이렇게 차가 어디 부딪히거나 또는 엔진을 이렇게 많이, 많이 힘을 주면은 이렇게, 그러니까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자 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이런 거는 이제 그 차체가 비틀리는 걸 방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엔진을 힘을 주면은 차 요 부분이 들리죠? 네, 엔진에 힘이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총으로 따지면은 총의 반동을 조정하려고 이렇게 내리잖아요, 게임에서는. 그러니까 마우스 컨트롤 할 때 그것처럼 엔진이 요런 식으로 도망가는 걸 막기 위해, 그러니까 요쪽 방향으로 튀어나가는 거를 막기 위해서, 네, 이제 엔진룸에다가 그 엔진 자체를 장착을 시키는데, 아무래도 이게 물리를 거스를 수는 없죠.
예, 그러면서 이제 차체가 비틀어지는 거를 이제 막아주기 위해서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또는 차가 앞에서 들이박았을 때 그것도 강화를 시켜줄 겸 뭐 엔진룸을 좀 고정시켜줄 겸 뭐 약간 그런 거라고 제가 설명을 좀 이상하게 드린 것 같은데, 뭐 어쨌거나 예, 대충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죄송합니다. 제가 설명 잘 못해가지고. 쏘리요. 컴퓨터면은 뭐 설명할 수 있는데, 예, 자동차는 요 밑에 뭐 미션 뭐 샤프트 이런 거 컨트롤, 아 컨트롤이래. 그 부품 용어를 잘 몰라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자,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오늘은 경찰이랑 미팅 있어요. 아, 남자? 에이. <laughs> 어쨌거나 차체를 잡아주는 그런 저기 뭐야, metal thick bar, 두꺼운 그 메탈 철! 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삥. Hello 현대. 나랑 같이 경찰탱가? 기아대 현대? 현기? 뻔뻔한 관광입니다. 뻔뻔해요? 얼마나 뻔뻔합니까? 저만큼 뻔뻔해요? 아 뭐래. 말도 안돼. 어떤 녀석들이 우리 화물배를 하나 훔쳐갔어요. 도와드릴까? 야야야. 근데 견인차가 아니라서. 나와.
Slick wheel work.
Slick wheels. Hey police.
Look at shit, man.
Holy. 그래요. 자,
Can I help you?
경찰로부터 관심을 받았습니다.
Do you?
You crossed the line.
Walk away right
아니 뭐, 아니, 아니 인성발, 아니 나와. 자, 경찰이 제 말을 안 들어줄 때는 제 말을 들어주는 편이 있죠. 오늘 있나? 어, 있다. Nice. 자, 멈추고. 저 경찰 오고 있죠? 오케이. 손대면 독억하고. 자, 대기.
Screw you.
왜 안 오지? 에? 왜 안 와? 아, 온다. 근데 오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 아니다.
Damn, I wish that crazy was still here.
자, 이런 식으로 있으면은 알아서 저를 됐다. 오, 예! 나 도와주세요. Nice. 누님. 누님은 저 차에 타시죠. 저기요. 타요. 아. 타시오, 빨리. 타. 안 타? 잠깐만, 궁금하다. 턱! 안되네. 타요. 타.
다른 도망갑시다. 빨리 타요. 빨리 타. 아이, 뭐 안 들어주네. 자식아. 에라 스피디. 저기 구멍 있는데 경찰이 올 때 제가 저 미션을 시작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끝나나? Oh yes! 큰일 날 뻔. 자, 이쪽으로 오시지. 자, 비상등 켜주고 갑시다. Let's get 쳐주고. 어헤 뻘 뭐야 이거? 남의 차 훔치네? 경찰이 GTA 오오오오 저런 식으로 치면은 그냥 브레이크 잡으면 됩니다. 그러면 경찰의 그 속삭임에 넘어가지 않는 거죠. Hey police, help me. 잠깐만, 이거 뭐 한번 해보자. 잠깐만요. 오! 야! 아유 진짜. 경찰 빨리 와. 이 사람도 총 가지고 있어요. 제가 차를 훔칠 때 이 사람들 총 쏘면은 경찰이 옆에 있으면은 도와주겠죠? 한번 해보자. 일로와. 자식. 오! 써주고 nice. 경찰 빨리 와. 자, 별 3개 하나 올리고. 빨리 와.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내려주고. Police 빨리 와. Police. 여기 누가 차 훔쳤어요. 아다다다다다다다. 자, 별 다 없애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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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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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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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빨리 빨리 빨리. Pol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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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lice.
Fuck that, homie. Damn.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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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왔다. 야. 인성이? 자식이? 아유, 안 맞네. 자, 별 없애고. 자, 빨리 경찰 처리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이 차는 제 겁니다. 어? 아니 뭐. <clears throat> 그래요? 자, 갖다 놓고 오겠습니다. 짠! 뭐야 이거? <laughs> 핑! 됐죠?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vehicle spawn 자칼. 네, 요거는 자칼로 그 차량을 모델을 패치를 해야지만 네, 나오는 네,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modification 엔진 사운드가 어디냐? 여기 있다. Wind, 뭐야? Wind saw. 이 소리가 제일 멋있습니다. 나오세요. 자, 본격적으로 경차가 놀아볼까요?
아, 맞다. 이거 그거지. Vehicle modification perform all upgrade. 어? 이거 양칸데? 잠깐만. 스커트, 아, 스포일러 있다. 없애. 됐다. 왜 경찰 안 오지? 에? 아, 온다. Grand Boss? Air support is on the way. 걸렸다. Suspects on the way. Nice. 터보까지 장착된 우리 스팅어. Nice. 우와! 우와! 야야야야야! 자, 스팅어네, 스팅어. 멍청. <laughs> 이쪽으로 오보시지, 어? 심심했죠? 어, 망했다. 텔로라이드? 이스티, 오! What the, 아, 어? 야, 시민을 쏘네. 명준을 그지 않네. 너. 나와, 나와. 아따가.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됐다. 이 트럭 뭔데? 현대건설 뭐야? 으야. 망했다. 잘못 왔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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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길을 내주네? 고맙습니다. 역시 왕이 될 사람을 알아보는구만. We have a visual of king. 텔로라이드. 뭐야? 자식아, 어? 어디서 하급 스팅어가 상급 스팅어한테 덤비고 있네. 오! 오, 메기타 쳐주고, 일명 급정거 범퍼라고. 아, bumping 범퍼래. 나와 나와. 아우, 엄청 아프네. 나와. 여기 보니까 그 GTA 바이스 시티가 생각나네. 자, 경찰이 어느 정도 모였죠? 자, 그러면은 바로 별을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거 이렇게 맞춰놓고. 에이, 안 속아. 안 속아. Yes.
Goddamn car!
자, 일단 이거 헬기를 떼야 되는데 이렇게 돌면서 꺾어주고 꺾어주고 꺾어주고. Yes. 자, 이제 저 헬기를 조금 어그로를 끌어야 되니까 요렇게 빨리 온 다음에 헬기 오고 있어? 온다. 자, 지금이다. 돌려. 급 유턴. 야, 어떻게 100km를 이렇게 짧게 도냐? 신기하네. 야, 뭐야, 나와. 아, 경찰차가 많네. 이러면 안 되는데? 너 말하면 바로 걸리거든요. 어어, 됐다. 이제 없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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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헬기 멀리 있습니다. 멀리 있죠? 아, 앞에도 경찰 있네. 아유 씨. 야, 왜 경찰 왜 이렇게 많아? 아, 제가 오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다시 나와. What the? 어? 어? 두두두둔 두둔. 현대건설 감사해요. 아파. 질 수 없어. What the? 너 어디서 났니? 자, 일단 전국에 있는 모든 경찰을 다 이쪽으로 모으고요. Open fire! 다 보였죠? 지금이다. 빨리 봐. 헬기가 오케이, 이제 방향 틀고 있죠? 나오구렴. 자, 아마 경찰 앞에 spawn 될 거예요. Spawn 됐죠? 자, 여기서 갔다가 급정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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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급정거 했다가 다시 왼쪽으로 확 꺾어서. 아이고, 헬기 온다. 아, 또 있네 경찰. 아이고, 일로 오니? 안 온다. Nice. 어, 아줌마. 아유. 자, 여기 갔다가 저 앞에 경찰 올 거예요. 저 피해서 여기 들어가서, 자, 문 열어 빨리. 빨리 열어. 자, 바짝 붙여주고. 됐다. 내려. 내리고. 아니, 아니, 아니. 차 뒤에다가 이렇게. 네, 요렇게 있으면은, 아니. 네, 요렇게 하면은, 네, 별은 금방, 아니, 숨어. 어? 버그다. 그냥 이래 있을게요. 요렇게 있으면은 가볍게 별을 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성공률 현재까지는 100%예요. 근데 그게 오늘 깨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른쪽에 안 붙인 것 같은데?
감쪽 같다. 아, 이때 스팅어는 그 기아 로고가 KN이구나. 오, 이제 알았네? 근데 이번 경찰은 조금 이렇게 멍청하지? 왜 다 여기 있지? 원래 이만큼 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 쪽으로 오면서 저 차고문이 열리면서 안에 봤다가 다시 가는데, 이상하네. 뭐지 얘들? 오늘따라 경찰이 좀 멍청한데? 왜 반응이 없지? 뭐야, 차 왜 이래? 엥? 뭔데?
Fight me, man!
문자 어때? Nice? 지금 추격, 뭐야? I love 추격전 man. 내가 도와드릴게. 야, 이러니까 뒤에 그 스팅어가 암행 경찰차 같은데? 지금이다. 네, 경찰님, 제 차로 친 거 아닙니다. 저 사람 차를 제가 쳤어요. 그러니까 본인은 본인 차에 치인 거죠. 된 거 아니야? 됐죠? 오케이, 이렇게 이런. 뭐야? 쏘리. 그거다.
Don't be a dick, bro. I'm trying to look out for you. Just give me the keys.
Whatever, Dad. I'm totally fine. Just had a couple of beers.
이 그거다. 그 토하는 미션.
Hey, chill, man. Man, you fucked up, dog. You ain't finna drive nowhere, man. I'll give you a ride.
All right. Why not? You win. Beats fucking
자, 바로 가. 숨 쉴 틈을 주지 마. 말도 못하게. 아마 토할 거예요. 창문 열고. 이제 그 기회를 안 주는 거지. 그러다가 능력 다 쓸 때쯤 멈춰요. 됐다.
walking.
So where to, man?
I'm on Alta Place off Howick Ave. It's not that far.
1.6이 어디야? 오케이, 확인.
Oh, I don't feel so good. <sighs> I just got a mouthful of something. You better take it slow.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어떻게 돼?
Hey, thanks for this, man. As you can see, I could have driven. No problem, but Joy Killer back there had to lay a guilt trip on me. Can you believe he wanted me to walk?
시끄러. 근데 이거 능력을 써도 얘한테 그 토하는 그 증세가 더 증가되나? 속이 더 울렁거리나?
지켜볼게요. 자, 빠른 속도로 가다가 능력이 다 떨어질 때쯤 급정거를 해서 다시 능력을 채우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이다! 멈춰! 됐다. 어때?
What the fuck, dude?
왜?
Oh shit. <sighs> I'm gonna barf.
아, 더러워. 그래, 토해라. 토해. 토해. <laughs> 됐다.
Ah, shit, man, that's nasty.
아, nasty. 토 못하게. 그 모션이 cancel 될 줄 아는데 cancel 안 되구나. 말 못하게. 두 번 다시 말 못하게 내가 해주마. 약간 좀 말이 무서운데? 지금 당신은 짧은 시간 동안 300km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Was a mistake.
<laughs> Dude, sorry about that.
거의 다 창문 옆에 있다고? 그러게 누가 술을 마시래? 어? 그것도 이 대낮에? 어딨어? 여기 있다.
Most of it went out the window. Thanks for the ride, man.
술 처먹지 마!
Are you?
Police. Hello police. 암행입니다. 어디 그래 가십니까? 너무 느린 거 아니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일로 와봐요. 어? 바로 펼 뜨네? 아, 이는 참. 아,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저한테는 트레이너가 있거든요. 밀어! 그냥 아예 그냥 미국으로 보내버려. 안 늘어나네 속도가? 아, 경찰 핵쓰네. 아, 빠. 무슨 경찰이 힘이 좋아? 내가 할 때는 힘이 약하던데. 제가 앞에 막고 있으면은 차가 쭉 밀리던데. 핵쓰네. Yes!
Man, you got off lucky, homie.
You got a lucky, Holmes. 응, 안돼. 어딜? 차 더러워. 날 잡아보시지. 그딴 하찮은 스팅어로, 하급 스팅어로 상급 스팅어를 상대하다니. 담대하구만.
어휴, 왜 안돼. 일로 가야지. 아, 좋은 생각 있습니다. 돈 많은 집에 숨으면 돼. 권력 있으니까. 아, 뭐래. 빨리 문 열어. 됐다. 어때요? 정말 쉽죠? 오, 야. 어머나, 뭐. 안 입었어? 아, 입었네. 깜짝아, 씨. 자, 과연 GTA 경찰을 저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아싸. 첨벙. 그리 깊지 않구만. 양보 닫았어. 자, 매직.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네, 내일은 조금 재밌는 컨텐츠를 한번 하고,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날은 한국 경찰 특집을 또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주부터는 다시 북미 경찰 특집으로, 아, 특집 아니지, 그거는 그냥 원래 그 제 경찰 모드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졌네? 부아, 아, 부아. 그렇지. 자, 프랭클린 실시. 뭐야, 꼈어. 아! 아, 안되네. 야, 게임에서 이거 막아놨네. <laughs> 뭐 그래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네, 내일은 재밌는 컨텐츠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하고요. 네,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 이쪽으로 갈게요. 얘들 안녕? 어? 뭐야? 어? 여기요? 여기? 죽었어? 아니,